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혼란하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도 말씀으로 든든히 이겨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 헌신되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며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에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자, 이제 요한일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 와서 사도 요한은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을 여기서 밝혀줍니다. 십삼 절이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clears throat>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이 서신의 목적이 무엇이에요? 너희에게, 곧 하나님의 아들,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 성도들에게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이것을 쓴다.
거짓 교사들의 도전과 위기 가운데에서도 너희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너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확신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영생이라는 것은 어제 본문에서도 보았어요. 시간적으로는 영원한 끝없는 뭐 그러한 의미가 있지만, 예, 성경적으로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질적인 관계, 온전히 하나됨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이란 하나님과 아들을 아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다라는 것은 완전한 관계, 친밀한 관계를 의미하죠. 그러므로 영생은 관계의, 어, 관계의 의미를 담긴, 담은 그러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그 기쁨을 의미합니다. 자, 십사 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구하면 들으심이라. 기도에 관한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또한 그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겐 기도의 삶이 필요하다. 기도의 삶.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여기서는 담대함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께 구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죠. 바로 용기입니다. 담대함이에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이 두 가지. 첫째, 이것이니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내가 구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확신. 자, 두 번째, 구한 것을 또한 얻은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에요. 그의 뜻대로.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 들어주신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는 거지요. 우리의 기도의 삶이야말로 영생을 지켜가는 삶, 세상을 이기는 삶, 빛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삶의 길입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 기도의 삶을 통해 가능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한 응답하여 주신다는 거죠. 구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구한 것을 얻을 것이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 그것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지켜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구하는 것이죠. 자, 십육 절. 이번에는 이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형제자매를 위한 중보 기도를 의미하죠. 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않은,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자, 우리 형제자매 가운데, 그러므로 함께 믿음의 생활하는 우리 형제자매 가운데 어, 잘못된 길로 빠진 것이 보여요. 그렇다면 그를 위해 구하라는 것이에요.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중보기도입니다. 성도가 죄 가운데 빠지는 것은 우리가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낙심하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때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특별히 기도해 주는 거예요. 중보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믿음을 지키도록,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않도록. 그런데 그렇게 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이 돌이킨다는 것이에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생명을 계속 지켜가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는 구하지, 구하라 하지 아니하겠노라. 자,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것, 이것을 위해서는 구해도 소용없다는 거죠. 구하지 말라. 구하라고 하지 않겠다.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다. 모든 죄는 하나님을 어긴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그렇지만 어떤 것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다. 이것은 우리가 서로 기도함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사망에 이르는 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지 못할 죄도 있을까요? 하나님이 용서하시지 못할 죄. 자, 답은 두 가지입니다. 그렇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구할 때 우리를 다 용서해 주셔요. 이것은 확실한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러나 또한 용서하지 못하는 죄도 있다입니다. 이게 뭐예요? 앞뒤가 안 맞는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시지 못할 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스스로가 생명을 버리고 떠나는 겁니다. 복음을 버리고 떠나는 거죠. 그리스도를 배반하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를 배반한다는 것은 완전히 구원의 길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것은 곧 성령을 어긴 것이에요. 성령의 법을 어긴 것이에요. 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셔요. 그래서 회개할 때 우리를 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죠. 그러나 성령을 어긴 죄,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떠난 죄, 아마도 이 요한이 보낸 공동체 안에 그런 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거짓 가르치고 거짓 교사들이 있었으니까요. 그들은 그리스도 자체를 부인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죄는 아무리 구한다 하더라도 용서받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용서받을 길조차 스스로가 거부하는데 어떻게 용서받습니까?
예수님을 거부하면서 용서받는다는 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십자가의 은혜로 사함을 받는데 그 십자가의 은혜를 거부하는데 어떻게 사함을 받겠어요? 구해도 소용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구하시지만 구하시지 않는 죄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는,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아하, 앞에서도 이러한 표현이 나왔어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범죄하지 않는다, 죄를 짓지 않는다, 그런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봤죠. 이 말씀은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앞에서 십육 절에서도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하거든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러면 여기서는 형제가 죄를 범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가 형제네요. 그리스도인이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범죄하지 아니한다는 것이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에요. 예, 거짓 신천지 같은 데서 이 말씀을 어, <clears throat> 잘못 가르치고 거짓말하게 만들고 어, 너희가 교회에 침투해가지고 거짓말하는 거 그거 괜찮다 막 이런 식으로 가르치죠. 다 죽을 멸망의 길에 있는 자들의 짓입니다. 여기서 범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빛의 영역을 떠나지 않는 것이에요. 의도적으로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내가 죄를 져야지, 하나님을 배반해야지 라고 그, 어, 고의적 지속적 죄를 범하지 않는다는 의미와 함께 언제나 빛의 영역, 그리스도의 생명의 그 영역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벗어나면 죽음이죠. 그러나 그 안에 거하는, 그 안에 거하기 때문에 앞에서 그러한 죄는 서로가 위해 기도해주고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사망에 이르지 않은 죄도 있다라고 말씀한 것이죠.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속한 자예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세상 안에서 살고 있어요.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본 말씀, 사랑하며 살아라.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죠. 이해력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깨닫게 된 거죠. 무엇을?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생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알고 또 그분을 믿게 되므로 우리가 영생을 얻은 거룩한 성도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자, 이것이 맨 마지막 말씀인데 마지막 말씀으로서는 좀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지금까지 주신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삶을 사는 성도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그런데 이 생명을 놓치지 말라. 하나님 사랑을 멈추지 말라. 서로 사랑하기를 멈추지 말라. 그것이 어떻게 표현이 돼요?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왜냐하면 우상은 바로 이것을 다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상을 섬긴다, 우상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을 멈추는 거죠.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는 없어요. 또한 우상은 여러 가지죠. 꼭 형상을 만들어 놓은 것만이 아니에요. 이 당시에는 황제 숭배도 우상이었고 또한 마음의 탐심이 곧 우상 숭배이라는 말씀도 있죠. 우리의 탐심, 우리의 욕심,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내 삶의 중심으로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죠. 이것에 빠지면 우리는 영생의 삶과 기쁨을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이 구원받은 기쁨의 삶을 계속 살아가는 길은 우상을 멀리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줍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아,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구나. 내 안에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도 요한은 이것을 알려주려고 이 편지를 썼다. 우리는 이 편지를 읽으면서 그렇지, 내 안에 생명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게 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지금 누리는 것, 죽은 다음에 영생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누리며 사는 거죠. 하나님과 친밀하고 깊은 교제와 관계 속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함이 곧 영생이죠. 하나님의 친밀한 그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영생을 누리는 삶, 이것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아, 나는 영원한 생명이 나 안에 있다. 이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의 삶에 헌신하라. 기도의 삶. 우리가 구하면 들으시는 줄을, 또 응답하심을 확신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 영생의 삶을 함께 누려야 돼요. 형제자매와 함께. 따라서 형제 가운데 잘못된 길로 가거나 낙심한 자가 있을 때 그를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중보기도하라. 영생의 삶은 혼자서가 아닙니다. 영생의 삶은 함께 누릴 삶이에요. 하나님은 이것을 기대하고 원하고 계시죠. 우리는 담대함으로 기도하며 영원한 삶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끊임없이 또한 우리의 삶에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회개를 통해 계속 죄에서 돌이키고 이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걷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또한 우리는 믿고 고백합니다. 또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구세주 되심을, 그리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아, 나에게 이 놀라운 믿음이 있다. 나는 이 믿음으로 살아간다. 이 믿음 가운데 우상을 멀리하며 오직 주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런 거룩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영생이 있으니 이 얼마나 놀랍고 신비로운지요. 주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내 안에 주님 계시고 주님 안에 내가 있어 영생의 생명의 기쁨을 누리는 저희의 삶 계속되기 원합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게 하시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는 삶 속에 기쁨을 누리며 주님 주신 그 영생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예수님이 생명이심을, 예수님이 구세주이심을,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견고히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laughs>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